안녕하십니까, 강동원 변호사입니다. 부동산 뉴스 하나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 내용은 에스비에스에서 일월 오일자로 나온 내용인데 기사 제목은 이래요. 민간특례 토지보상 벌써 논란, 감정가 낮다면 법적 대응이라고 나왔는데, 이 내용은 뭐 간단하게 요약해드리면 제주에 있는, 제주특별자치도에 있는 중부공원 이라고 있, 있는 모양입니다. 중부공원을 민간특례 사업으로 이제 개발이 되려고 하는데, 이 개발 이제 공원으로 개발하려면 땅을 이제 수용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제주시에서 수용을 하는데 이 토지주들에게 통지한 감정가액이 터무니없이 낮다. 그래서 이 토지주들이 비상대책위원회도 만들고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을 통해서 금액을 올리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민간특례 공원 조성 사업이 뭔지부터 먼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수용가가 마음에 들지 않는, 않는다고 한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 순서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민간특례 도시공원 사업은 일단 뭘 아셔야 되냐면 도시계획 시설을 먼저 아셔야 됩니다. 도시계획 시설은 뭐냐면 말 그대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도시를 만들 때, 뭐 이제 농촌 구역을 만들 때 이제 그 도시 구역에 어디에 뭘 만든다를 계획을 미리 다 해놓습니다. 국토 전체를 다 나눠가지고 해놓죠. 국토 전체를 나눠서 도시는 어떻게, 뭐 농촌은 어떻게, 어촌은 어떻게 해놓고, 도시지역 같은 경우는 어디는 주거지역, 어디는 뭐 공업지역, 어디는 상업지역 이렇게 해놓고, 이제 또 주거지역 같은 경우도 어디는 일 종, 어디는 이 종, 어디는 삼 종, 어디는 준주거 뭐 이렇게 쭉 해놓습니다. 거기에 따라가지고 용적률도 나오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 그 계획에 따라서 도시계획 시설이 있습니다. 뭐 공원도 짓고 상하수도, 뭐 학교 이런 것만 지을 거 아닙니까 이제. 그런 게 도시계획 시설인데, 그 각 구역마다 구체적으로 그 각 구역에 도시계획 시설을 뭘 만들 건지가 법적 절차에 따라서 규정이 돼 있습니다. 그게 도시계획 시설이에요. 자, 그 도시계획 시설 중에는 도시공원도 있겠죠. 도시에도 공원이 있어야 되니까요, 이제. 그럼 도시계획 시설 중에 도시공원이 있는데, 자, 여기서 많이 들어보신 내용이 나옵니다. 그 공원이 지정된 지 뭐 이십 년 지나고 나면은 일몰이 돼가지고 풀린다. 그래서 그 내 마음대로 개, 개발할 수 있다라고 됐는데, 또 뭐 국가에서 그거를 안 된다고 해가지고 도시 자원, 자연공원 구역으로 지정했다 이런 말도 나왔었는데, 그걸 아셔야 되는 게 도시계획시설 중에서도 상하수도나 학교나 도로 이런 거는 사실은 지정되고 나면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다 개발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거 없으면 도시 기능이 아예 이제 화-, 발휘가 안 되기 때문에 보통 바로 하는데, 공원은 유난히 계획, 도시계획시설로 지정해 놓고 이게 도시공원 실제 공원으로 개발되지 않는 경우가 많았어요. 왜냐하면 그냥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산지가 많기 때문에 산지 근처에다가 아니면 산지 가운데다가 도시를 만들면 산도 있고 하니까 그러니까 크게 공원이 필요 없다 뭐 이런 정책 개발자들의 이제 내용 이제 생각도 있었고, 산도 있고 산에 등산하면 되니까 굳이 공원 필요 있냐 생각도 있어가지고 도시를 도시 계획을 하면서 어느 부분에 공원을 만든다는 이제 계획은 있었는데, 계획 시설로 지정이 됐었는데 실제 그거를 공원으로 개발할 되지가 잘 않았어요. 그런데 그 땅을 가지고 있는 소유주들은 진짜 미칠 노릇이죠. 왜냐하면 도시 계획 시설로 지정이 되면 개발을 못 하거든요. 내 마음대로 못해요. 그래서 극단적인 경우는 도시 서울 시내 한가운데인데 내 땅 바로 옆에 땅은 바로 필지 바로 옆 땅은 막 상 빌딩이 막 오십 층씩 올라가고 이렇게 되는데, 내 땅은 도시계획시설 중에 공원으로 지정이 돼가지고 개발 하나도 못하고 땅값이 그냥 뭐 몇, 몇백 분의 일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기본권인 재산권이 너무 침해되는 거 아니냐라고 해가지고 헌법재판소에서 결정이 나서 구십구 년도 결정이 났죠. 그래서 도시계획시설로 이십, 지정되고 나서 이십 년이 지나도록 개발이 그 계획대로 개발이 안 되면 그거는 이제 그 지정, 이제 지정의 효력이 없어지게 된다라고 해서, 그래서 도시공원 일몰제란 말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구십구 년도 이후에 이제 이십 년 지나가지고 이천이십 년 칠월 일일부터 이제 일몰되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이 서울시를 비롯한 전국의 도시들이 큰일 난 겁니다. 왜냐면 그 도시 안에 도시계획시설로 공원으로 지정이 돼 있어서 이제 자기들이 예산이 부족하니까 공원으로 개발하지 하지 않았던 땅들이 아주 많았거든요. 아주 많았는데 그거를 이천이십 년 되기 전에 빨리 다 개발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이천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되니까 이제 점점점 이제 시, 시한은 다가오는데 돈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토지주들은 자, 나 이제 몇 년만 더 버티면 이제 이거 다 도시계획시설 지정이 없어지게 되고 나는 이제 바로 옆에 땅처럼 내 맘대로 개발할 수 있겠구나라고 있었는데 서울시가 카드를 하나 내밀었죠. 도시 자연환경구역으로 지정했다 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거는 보상 의무도 없고요. 그 다음에 일몰제도 없어요. 도시 자연환경공원구역으로 지정이 되면 그냥 있어야 되는 겁니다. 뭐 보상도 아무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 그러면서 서울시가 말을 하긴 했어요. 이제 차례대로 내가 돈이 생기는 대로 예산이 허락하는 한에서 차례 차례차례 보상을 해줄 거다라고 했지만 이거는 사실은 헌법재판소 결정을 이제 우회하는 거잖아요. 도시계획시설로 자연 그 공원 도시공원이 지정되고 나서 이십 년 동안 개발이 안 되면 풀어줘라는 거는 그 너무 오랫동안 재산권 제약했기 때문에 재산권 행사할 수 있게 해줘라는 건데 다시 이게 묶어놓고 이제 언제 개, 이제 보상이 될지도 모르겠다니까 그 자체에 대해서 뭐 행정소송 이제 취소소송도 들어가고 헌법소원도 들어가고 저희도 사건을 지금 하고 있는데 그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여기서 뭐가 나왔냐면 제주 특별자치도도 그렇고 다른 뭐 서울시도 이제 일부 하고 있습니다. 기타 다른 시들이 어떤 걸 가지고 나왔냐면 도시공원 민간 특례 이제 개발 사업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도시계획시설로 공원이 지정돼 있어요. 도시공원 지정돼 있는데 이게 개발이 안 됐던 거죠. 이십 년 동안. 그래서 거기다가 우리가 지금 개, 개발 공원으로 개발해야 되는데 돈이 모자르다. 또 이걸 서울시처럼 도시, 도시 자연환경공원으로 이제 지정해버리게 되면은 그 반발이 너무 크니까 일단 도시공원 만들겠다. 돈은 없다. 어떻게 하냐? 이제 민간에서 자본을 끌어오겠다는 겁니다. 민간에서 끌어와가지고 돈을 빌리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냐면 땅은 있으니까 그 땅 중에 삼십 퍼센트까지는 공원이 아닌 것으로 개발도 할 수 있게 이제 법 규정을 바꿨습니다. 그리고 칠십 퍼센트는 공원으로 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기 이제 미집행된 도시계획시설로 공원이 있을 때 그 중에 삼십 퍼센트는 개발업자에게 개발하라고 주고 칠십 퍼센트는 공원으로 만들게 하는 겁니다. 그러면 시의 입장에서, 도시의 입장에서 돈 한 푼도 안 들이고 이제 다 공원으로 개발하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된 게 이제 이 제주특별자치도의 중부공원 민간특례 도시공원 개발 사업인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이제 토지주들, 도시계획시설로 지정된 도시공원의 토지주들 입장에서는 이게 뭔가 개발이 되니까 난 돈을 받고 싶은데 정상적인 돈이라도 받으면 되는데 이게 금액을 낮게 평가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제주시 입장에서 수용하려고 그러면 칠십 퍼센트는 어쨌든 수용을 해야 되잖아요. 삼십 퍼센트는 판다고 치더라도 그 삼십 퍼센트를 개발업자에 개발하라고 해서 개발 이익을 환수를 하-, 해가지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를 다 이제 사야 되는 거니까 아무래도 삼 대 칠이잖아요. 이제 금액을 낮게 평가해야지만 이제 다 화-, 이제 수용을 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좀 낮게 평가해가지고 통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시 입장에서는 주민추천 감정평가업자도 있고 우리 이제 도에서 시에서 이제 지정한 감정평가 업자도 있고 독립적으로 감정해가지고 다 나온 금액이고 그거 산술평균에서 통보한다라고 하겠지만 아무래도 토지주들 입장에서 마음에 들지 않겠죠. 왜냐면 토지주 입장에서는 자기 땅을 갖다가 시가 가져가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개발하고 그 개발 이익 가지고 일부만 우리한테 준다는 거 아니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제 한 이십 년 동안 가만히 놔뒀으면 그냥 우리가 개발해가지고 그 개발이 우리가 다 가져갈 텐데 니들 마음대로 남의 땅으로 니들이 이익 가지고 돈 한 푼도 안 들이고 수용한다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된 거예요. 이제 이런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런 이제 흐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이제 이 토지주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민간특례 도시공원 개발 사업 자체가 잘못됐다고 다투는 이제 여지가 한 번 있고요. 두 번째로는 그건 그렇다 치더라도 그럼 우리는 이제 돈을 정상적으로 달라라고 하려면 수용재결, 이의재결, 그 다음에 보상금 증액 청구 소송을 통해 가지고 보상금에 관해서 다투는 게 맞습니다. 더군다나 이 건처럼 이제 토지주들이 많아서 집단 소송이 된다고 한다면 이쪽에 전문성이 있는 재건축 재개발 전문 변호사가 이제 집단 소송도 많이 하는 법인에, 저희 법인 같은 법인에 사, 사건을 맡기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단 감정평가를 먼저 해서 우리 쪽 감정평가는 그렇지 않다라고 의견을 제시하고 협의가 결렬되면 당연히 수용재결, 이의재결 소송까지 진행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스토리가 있는 거니까요. 뭐 요런 꼭 비슷한 이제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변호사에게 도움 받으시면 되겠습니다.